안녕하세요. 송플라워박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영상을 올린 것은 어, 토요일하고 일요일 비가 많이 왔잖아요. 오늘은 유월 십오일, 지금 시간상으로는 어, 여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오랜만에 오니까 이 칠복수가 눈에 많이 들어오네요. 제가 맨 처음에 이 아이를 데리고 올 적에는 이렇게 큰 엄마의 얼굴하고 다 합쳐서 열 개 정도 됐거든요, 두수가. 근데 지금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 합쳐서 열아홉 개 정도 됩니다. 열아홉 개. 어, 이 스무 개 정도 되네요. 또 여기도 하나 있네. 어, 여기도 하나 있네요. 어, 이렇게 아이들이 늘어났답니다. 얼굴도 빵긋빵긋 해가지고 아직까지 이렇게 물 보석이 있네요. 어, 토요일하고 일요일 비를 많이 맞췄는데도 아직까지 아이들 별 다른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보세요. 이 보니까 여기에 꽃대도 올라오고 있네요. 어, 칠복수, 칠복수가 조금 요즘은 다육이 농장에 가고 이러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신경을 써서 잘 키우고 있는데, 아, 그 신경만큼 잘 커주고 있네요. 아, 여기는 천국의 계단입니다. 이거는 다육식물이 아니고, 예, 관엽식물인데, 천국의 계단인데, 이렇게 이제 흐느적거리는 잎들은 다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새 잎들이 나서 이렇게, 예, 자라고 있습니다. 예, 너무너무 이쁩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예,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예, 이게 많이, 많이 이게 잎장들이 많아졌습니다. 두꺼워지고, 예, 여기는 뭐, 그 뭐더라, 물을 좋아하는 아이인데 잠깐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예, 여기는 아직까지 제가 분갈이를 못 해주는 올페. 어, 엄청 단단해졌습니다. 예, 이렇게 단단해가지고 잎장이, 예, 너무너무 단단해져가지고 이 목대 보세요. 예, 우리 집에 와가지고 엄청 시렵게 이렇게 굵어졌답니다. 얘는 러블리 로즈. 예, 예쁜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는데, 예, 이, 어, 러블로즈도 제법 목대가 생겼네요. 예, 여기는, 이건 나는 은행목인 줄 알았는데, 녹비단이라고 댓글에 써여져 있더라고요. 예, 녹비단도, 예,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많이 품고 있네요. 어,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거는 미니배금. 어, 색깔이, 어, 색깔이 여기 옥상에 올라오고 나서는 얼굴도 좀 더 커지고, 예, 색깔도 더 고와지고, 확실히 바람이랑 공기, 환경이랑 너무너무 좋네요. 참 자연은 참, 참 신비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제 어제 비가 많이 왔다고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줍니다. 예, 나뭇잎들이 흔들거리는 모습도 보기 좋고, 예, 여기는 살구미 임금. 예, 우리 집에 와가지고, 오, 요 밑에 아가가 품어졌다. 그동안에 안 봤던 사이에 아가가 품어졌네요. 어머, 신기해. 너무 이쁘다. 예, 어머, 여기도 아가가 하나 생겼네. 어머, 세상에. 예, 제가 요즘 다육이에 신경을 못 써가지고 구독자 수가 자꾸 줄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영상을 좀 올려볼까 합니다. 핑크 프리티인데 이게 보니까 이게 꽃잎들이 꽃이 엄청 많이 피네요. 예, 이 핑크 프리티도 저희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굵어졌답니다. 여기는 홍룡월. 예, 홍룡월은 잎장이 떨어진 곳에 이렇게 예쁘게, 예, 아가들이, 예, 아가들이 나가 있고, 여기는, 어, 제법 아가가 커가지고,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쁘게, 예, 홍룡월이 이쁘더라고요. 색깔도 이쁘고, 예, 여기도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떨어지는 사이에 잎장이 나와 있습니다. 어, 요거는 뱀바디스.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면 자세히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뱀바디스도 제법 많이 크고 단단해졌습니다. 어머, 여기는 집시. 집시가, 오, 이거 꽃대가 아니고 이렇게 분지를 많이 했네요. 어머, 세상에. 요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크고. 어, 진짜 신기해졌네요. 이야, 와, 이렇게 진짜 신기하다. 그새 안 본 사이에 저 안에 또 잎장들이 나와 있네요. 여기에. 오, 아가야도 품고 있고. 오, 이렇게 컸습니다. 이야, 세상에. 여기 이 꼬지들 보세요. 이 꼬지들 보세요. 아하, 너무 예쁩니다. 예, 이렇게. 어, 이거 봐. 어머야. 이건 칠복수인가? 이게 뭐지? 아, 세상에. 여기 운동자금 색깔 보세요. 이 백봉. 어, 세상에. 거미줄까지.
예, 여기는 스크린 버스하고 신천후녀, 후녀, 또 이름 모를 창, 이렇게 세 명이서 예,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는데, 오, 여기도 분지를 하네요. 어머, 꽃대가 아니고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 <laughs> 맨바티스는 또 한아름 아니다. 이거는 맨바티스 아니다. 이거는 베라하긴서, 베라하긴서. 예, 이렇게 여기가 맨바, 멘도사. 아, 멘도사도 지금 잎장을 짱짱하게 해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이스금, 아이스금. 아, 예쁘게 하고 여기도, 어, 여기도 아가가야가 나온다. 어머야, 세상에 저 안에도 나오고 저 밑에도 나오고. 어, 아, 이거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 여기는 홍매야. 홍매야도 많이 옆에 얼굴이 많이 커졌네요. 야, 세상에. 여기는 호야인데, 오, 호야인데 언제나 꽃이 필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이렇게 줄기를 달고 있다는데 이런 줄기에서 꽃이 난다 하더라고요. 예, 꽃이 핀다 하는데, 어머, 이거는 벌레인가 보다. 벌레가 많이 앉았네요. 어머야, 세상에. 예, 이거 다육이들한테 가면 안 되는데 벌레가 많이 앉았다. 어머나, 세상에. 얼마나 간지러울까. 예, 여기는 아미치스. 예, 아미치스. 어머, 여기 뭐가 납니다. 여기 아미치스고, 여기는 어, 기청금, 신적기성. 예, 천대전송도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름 모르겠고, 여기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도 너무 많이 컸네요. 색깔도 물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 여기 간주는 이제 어느 정도 다 <laughs> 다른 것들은 정리가 되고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에서 물이 들고 있네요. 음, 여기는 미니벨금. 어, 미니벨금도 요 속에 막 그 아가야들이 나오네요. 아, 안 본 사이에 제가 얼마나 신경을 안 썼으면 이 나오는 것들도 모르고. 그 다음에 아모에나, 아모에나도 가운데 새 잎장들이 막 나오네요. 예, 여기는 이것도, 이것도 릴리패드.
릴리패드도 오, 이렇게 보니까 또 여기도 또 예, 새로운 것들이 막 피어나고 있습니다. 예, 요 방울복랑 예, 색깔이 달달달달 구워가지고 예, 탱글탱글합니다. 예, 에보니 요 오팔리나는 엄청 커졌네요. <laughs> 와, 너무 커졌다. 이야, 오팔리나 이거는 군생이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심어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커졌어요. 얘는 자꾸 커질 건가? 와, 오팔리나 너무 컸다. 예, 여기는, 여기는 애연금. 예, 오랜만에 찍으니까 이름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여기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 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파랑새인데, 예, 예쁘게 물이 들어서, 예, 이렇게 하고 있고, 오, 여기는 뭐 난다, 니스. 예, 니스인데, 뭐 또 잎장이 하나씩 나네요. 어, 뭐고, 이거. 어머, 니스도 많이 컸다. 엉덩이 들었고. 요거는 펌킨. 펌킨은 꽃대가 이제 다 이제 해가지고 이거 메마르고 있네요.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펌킨도, 오, 엉덩이 많이 컸, 오, 펌킨 사이로, 예, 아가야. 아가야도 보이네요. 예, 아가야가 딱 하나 또 품고 있네요. 여기는 엔젤스 핑거. 엔젤스 핑거는 언제나 봐도 이쁩니다. 엔젤스 핑거, 이거는 석연화금. 석연화금. 예, 너무 단단하게 지금 되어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예, 여기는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어, 여기에, 여기에 에그리온도 이제 그때 화상을 입어가지고 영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제 새로운 잎들이 막 올라오면서 이제 좋아지고 있네요. 여기 화상을 입어가지고 안 좋았거든요. 핑크 프리티. 아, 그냥 프리티. 그냥 프리티죠. 아, 세상에. 색깔이, 색깔이 완전 <laughs> 너무 예쁘게 자라납니다. 이거는. 예, 여기는 보니까 또 레티지아. 어, 레티지아고 여기는 이거는 휴밀리스인데 꽃대가 <laughs> 완전 뭐 하늘을, 하늘 높이 향하고 있네요. 꽃대가. 아, 휴밀리스 이 꽃대도 잘라줘야 되겠죠. 이제는. 예, 다 꽃들이 다 시들어 가지고. 아, 이거는 뭔가 모르겠습니다. 얘는 벤바디스가 아니고 이거는 뭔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아, 그때 이름, 이름 알았는데, 예, 이름을 그때 안 적어 놓는 바람에 잊어버렸습니다. 요는 라즈베리 아이스. 이제 물이 빠져가지고, 예, 물이 빠져가지고 이제 색깔이 이제 이렇게 초록 연두빛, 연두빛에서도 이제 물이 빠져가지고 그렇네요. 아, 요거는 충맹. 충맹은 초록초록합니다. 언제나 초록초록하고, 요는 멜랑꼬리, 멜랑꼬리인데 다 죽어가더니만 다시 또 이렇게, 어, 목대가 제법 났다. 예, 목대가 제법 났네요. 하니까 이렇게 또 살아오네요. 예, 쉽게 안 버리면 이렇게 또 잘 살아오면, 요 메비나, 메비나도 엄청 튼실하고 짱짱하네요. 예, 그 다음에 이거 특유옥접. 음, 특유업주도 이제 풍성하니 이제 제 모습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아, 여기는 라즈베리. 예, 아가들 이렇게 옆에 조금씩 조금씩 나오더니만 완전 제 입, 예, 제 자리를 찾아서, 예, 너무너무 이쁩니다. 예, 크라노비아는 무슨 <laughs> 뭐 같노 이게. 어, 너무 귀엽습니다. 크라노비아. 아, 세상에. 라즈, 라즈베리는 너무 진짜 이쁘게 컸다. 예, 이렇게 이제 이게 나중에 가을에 되고 이러면은 물들이면 정말 이쁘겠고, 크라노비아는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입을 꼭 닫고 있네. 지금 뭐 잠자는 숙면 기간인가? 휴면 기간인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또 이거는 이두짜리 파랑새. 예, 파랑새가 너무 예쁘게 물들, 물이 들고 있어서, 예, 파랑새는 참 이렇게 키우기도 좋고, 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드는 것 같네요. 예, 여기 떨어진 곳에서 이렇게 또 잎, 새 그게 나올란가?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홍자라고사. 홍자라고사는 그때 화상을 입었는지, 아, 이거는 이, 아, 색깔이 이렇구나. 화상을 입은 게 아니고 원래 색감이 이렇네요. 예. 여기는 우리 라울. 어, 라울은 밑에 이게 밑에 물구멍이 없어 놓으니까 이틀 동안 비가 오고 나서, 예, 물을 좀 따라 줘야 되겠네요. 물구멍이 없어 가지고 해놓은 데다가 해놓으니까 이렇게 물이 차여 있습니다. 예, 이게 또, 이 또 바람이 다 날아가겠죠. 자, 우리 집에 먼노.
몬노는 어, 너무 아이들이 잘 큽니다. 이렇게 짱짱하니, 예, 몬노 이 주짜리를 두 개 심어놨더니만은 꼭 군생 같네요. 어, 너무너무 이쁩니다. 안에 쏙잎들도 너무너무 짱짱하게 올라오고, 어, 너무너무 이쁘다. 이거는 그때 이천 원 주고 샀는데, 예, 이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법 컸습니다. 짱짱하게. 다들 짱짱하게 요 컸습니다. 이 보세요. 예, 이 아이도. 예. 아, 진짜 이게 뭐지? 너무너무 이쁜데. 요 풀도 하나 있네요. 풀하고 같이 살고 있으니까 그냥 풀은 놔둘랍니다. 예. 요 레, 레, 웨스트 레인보우. 예, 이제는 비가 막 안 오고 안 오니까, 예, 잎장이 바깥에는, 예, 붉은 게 많이 빠졌네요. 그래도 안에 속잎은 많이 붉답니다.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예, 이거는 뭐더라? 아, 아, 갑자기 생각 안 난다. 예, <laughs> 요거는 매옥의 창. 매옥의 창인데, 창인데 너무 지금 튼실합니다. 예, 이렇게 튼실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 튼실합니다. 예, 이, 이 옥상이 좋아서 그런지, 예, 제가 뭐 별로 정성도 안 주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예, 이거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인데 안에가 이렇게 뭐가 나옵니다 또. 예, 이렇게 안에가 조금 물러져 가지고 내가 떼버렸거든요. 떼버리니까 이렇게 또 안에서 자구가 나오네요. 아, 참 이렇게 물려가지고 제가 이리 떼었거든요. 떼었더니만은 이렇게 이 자구가 나오고 요 밑에도, 요 밑에도 자구가 나오네요. 요 안 보이시겠나? 예, 요 밑에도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름을 다 까먹다 참말. 오랜만에 안 오니까 여기는 도테랑, 도테랑, 여기는 오리온, 요거는 옥류금, 옥류금인데 옥류금도 너무 다 잘 크고 있네요. 팬다 드렁금, 예, 팬다 드렁금. 여기는 양노, 양노.
요거는 에스피창인데, 예, 에스피창도 짱짱하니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름 모르는 아이들이 몇 개 되네요. 아, 너무너무 예, 예쁜 이름들이 많은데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백봉. 예, 여기는 백봉. 요거는 문스톤인데 너무 예쁘게 그 자라네요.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예, 색깔이 예쁘고, 이거는 그때 전부자의 다육사랑에서 예, 선물 받은 이민하고 화분하고 예, 거기다가 심어줬는데 예, 예쁘게 크고 있네요. 예, 물을 많이 먹어서 좀 어쩔라나 싶었는데 뭐 그런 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까라솔, 까라솔이 엄청 분질을 많이 했네요. 예, 이렇게 조그만 것들 사가지고 이렇게 크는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합니다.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백봉. 예, 백봉인데 이제는 목대도 생기려고 하네요. 예, 여기는 골든글로우, 글로우, 골든글로우. 예. 아무튼 어, 여기는 어, 예, 여기는 뭐더라? 블루, 블루, 블루 뭐뭐였는데. 아유, 정말 내가 다육이 돼서 너무 이렇게 생각이 예, 안 가지고 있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티피, 이름이 없으니까 모르겠네요. 아, 여기는 <laughs> 이거는 화제금인데 제법 많이 컸습니다. 컸는데 여기 병이 왔는가 봐요. 어, 이 색깔이 요 하나가 좀 이상하네요. 병이 왔는가 봐요. 이거는 떼줘야 되겠습니다. 병이 왔는가 봐요. 음, 여기는 홍포도, 홍포도. 요거는 화이트 고스티, 화이트 고스티. 여기 대비인데 대비도 지금 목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 대비도 지금 너무 이쁘게 크고 있고요. 펜지, 펜지. 예, 오늘은 이 여기는 또 여기도 안, 안 찍어주면 서운하겠죠. 아란타. 예, 아란타도 우리 집 아란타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찍은 영상, 예, 마지막으로 삼피.
예, 삼피인도 잘 있으니까 예, 마지막으로 예, 우리 아이들 전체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쑥 둘러보면서 예, 영상 자주 올리겠습니다. 이제는 또 다육이한테 또 신경을 써야 되겠죠. 예, 그동안 너무 신경을 안 쓴 것 같습니다. 이 오팔리나가 이렇게 많이 큰 줄도 모르고. 아무튼 제 채널 봐주셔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